스님 지금 1년살이 집 귀양 주는 집 옆에 무밭이 이렇게 쫙 있어요. 무. 저 무를 공짜로 주워 가라 그 얘기지. 근데 저런 무도 마트에 가면 돈 주고 사 먹어야 된다니. 저 무가 굵어요, 굵어. 그래갖고 지금 무 주스로 이제 무를 이웃에 계신 분이 공짜로 준다 그랬어요. 그래갖고 지금 무를 뽑으러 갑니다. 공짜, 공짜. 이 세상에 공짜가 제일 좋거든. 근데 뭐 알타리 무를 심어놓은 게 더 맛있고 옆에 있는 큰 밭에 이 무는 맛이 덜하대요. 그래갖고 맛있는 걸 뽑아가래. 맛있는 걸. 맛있는 걸. 아, 세상에. 여기 오대산 월정사 조계종 사교구 본사 이 동네는 인심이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예, 여기는 인심이 다른 데하고 약간 근데 이 집은 뭔 집을 이래 잘 지어놨나? 이야, 여기도 집 잘 지어놨네. 와. 아니, 선생님, 이 집은 누가 살고 있습니까?
아, 서울에 계신 분.
이야, 집 좋다. 이거 얼마 정도 들었을까요?
이게 더 들어가요. 이거는 이제 그 조립식 그 건물 지은 거 사왔거든요.
얼마 정도? 예. 한 대충 얼마 정도 들었습니까?
이게 이 옆동이 4천 얼마.
4천만 원.
예, 아니 4천 뭐 몇백 줬어요. 500인지 뭐 600인지.
예.
그리고 저 옆에 게 조금 더 커요.
예.
뒤에 지금 안 보이는 거.
예.
그게 6천 얼마짜리.
6천만 원요?
6천 몇백 줬대요.
6천 몇백만 원요? 이야, 6천 몇백만 원. 저기 옆에 집이 6천 몇백만 원. 와, 야, 장작이 봐. 여기 요 동네가요, 오대산 월정사 동네가 옛날 조선시대 당나라 때부터 아주 여기가 좋은 명산입니다. 명산. 근데 이 집이 여기 이게 알타리무가 어젯밤에 얼었겠지?
아, 예, 예. 지금 얼어서 약간 수들수들하잖아요.
다 얼었는데.
얼었어요.
안 얼었어요.
아, 무는 안 얼었어요. 예.
무는 안 얼고 이것만.
얘가 이제 날씨가 이제 앞으로 좀 포근해지잖아요. 당분 포근해지거든요.
아니 뭐 무가 이래 짜리몽탕하게 요래 생겼어.
아, 이게 알타리무라고 원래
아, 참나.
알타리 무니까 짜리몽땅하지.
뭐 이래.
원래는 이제 알타리무가 커야 요만해야 돼요. 커야.
그래 맛있습니까?
예, 그래야 맛있어요. 이 큰 거는 원래 저기 이제 요거는 알타리 원래는 병아리가
이야. 아, 여기 자갈이 맛있대.
이거는 짜리무.
근데 여기 얼음이 벌써 밤에 몇 번 얼었는데 무는 땅속에 있어서 괜찮아요.
시중에 나오는 게 이만한 거 그건
여인이 여기 와서 무를 막 뽑고 있습니다. 막 뽑고 있어요. 막 뽑고 있어. 공짜. 예, 이 알타리 무가 공짜야 이게.
옆에 주인놈도 서 있다 그래요.
이야, 옆에 밭 주인까지 서 있어요. 야, 보통 우리 동네 여기는 보통 이런 동네입니다. 공짜로 막 줘요, 공짜.
요게 알타리 무인데 너무 큰 맛이 없대. 요 정도 좀 작아야 맛있대.
요 정도, 요 정도.
아주 어여쁜 여인님이요. 무를 막 뽑고 있는데 나중에 얼굴을 제가 못 보여드려. 모자이크 처리를 해버리면 얼굴이 안 보여.
가만있어. 담을 그릇이 없잖아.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
봉지 차에
있어요? 큰 봉지?
얼굴이 안 보이더라도 좀 양해를 해주세요. 예.
뽑고 다니는데.
모자이크 처리하면 얼굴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예.
얼굴은 초상권이 있어서 안 돼요.
네.
나는 막 나가도 돼요.
아, 선생님은 찍어도 됩니까? 선생님은 어디 살고 계십니까? 어디 살고 계십니까?
<laughs> 저기! 조집!
아, 선생님 막 찍어도 된대. 선생님 어디요? 도지사 계시는 집 부근에 살고 계십니까?
아, 지사님은 요 바로 위에 계시잖아요.
도지사님 집이 저기요? 저 집이죠?
아니, 요 집 말고 요 뒤에 저기 보여요.
이 동네 오신 지 몇 년이나 되셨어요?
저요?
예.
내가 여기서 태어난 사람입니다. 한옥.
형이잖아요, 형.
예.
맞죠?
<laughs> 예.
제가 동생분
예.
계실 때, 이 세상 있을 때부터 저 댕겼습니다. 할머니 계실 때.
그래요?
엄청 오래됐어요, 제가. 여기, 저 스님 한지 엄청 오래됐어요. 그래서 봐.
가만.
그 전에 동네 이장 안 봤어요, 이장.
아, 지금도 이자이죠.
지금 이장 봐요?
예.
아, 어쩐지.
가만, 우리 선생님 성함이.
아, 제가 열심히 뽑고 계십니다.
오, 근데 되게 많다.
예.
예, 꽤 많죠?
예, 꽤 많은데.
아, 이거 저기 한 집에 담글 거는 충분해요.
야. 이야.
아니, 나 지금 나는
다 뽑아가요, 웬만하면.
아니, 근데 오늘 여기 오신 분이 저기 그 요리 음식 하시는 분이요.
아, 그러니까, 뭐 그런 거 그러면 저 파도 좀 드릴게.
그래갖고 이제 여기 와 계시면
<laughs>
마다 안 해요.
나는 저 올라갔다가 지금 저 간다 하니까.
아, 네.
이 배추는 이제 동네 사람이 뜯어가기로 해가지고.
아, 배추는 안 팔아요? 저 몇 개 사가면 좋겠는데.
아이고.
아니요, 한 포기만 좀 팔면 안 되나? 한 포기만 뽑아가라고요?
거기 뽑아가요.
뽑아가라고요?
한 앞에 한 개씩.
야,
그거 두 개, 그거.
예, 예.
아니, 그렇게 큰 거 말고, <laughs> 양심상 요것만.
아니. 아니, 그만 가래. 아니, 이왕 가져가면 좋은 거 가져가야지.
아유, <laughs> 요거 해야지.
이 큰 거 가져가, 이 큰 거. 우리 저기,
이거
예, 저도 한 개 갖고 갈게요.
잘 된 거는,
예,
이거.
잘 된 건
예,
이거.
파셔야지.
예.
이 작은 것도 뽑아가든지 하여튼 이 세 개.
한 개만 가지고 가면 돼요, 저는.
잘 된 건 파셔야지.
아니, 뽑아가라 할 때 뽑아가. 그리고 다음에 뭐 좀 사다 드리면 되지. 아이.
맞아.
아이고, 까만하다.
우리 참 좋아해요.
사람이 다 그렇게 사는 거지, 뭐.
까만하다. 아이고, 아이고.
근데 무가 땅속에 있어갖고 안 얼었나 봐요.
안 얼었어요. 그냥 이거 무 해도 될 것 같아.
그죠? 이거 김장해도 되겠다.
김장이죠, 지금 하면.
근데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너무 작아.
뭐가요?
무가 너무, 김장하기 너무 작다고, 무가.
아, 이건 알타리.
예. 알타리 김장?
알타리 김장해야지.
아, 김장도 하십니까?
예.
아, 김장해갖고 아들내미 딸내미한테 좀 보내주지 않아요?
저. <laughs> 예.
보내줘야지.
보내줘야죠.
당연히 보내줘야지. 엄마가 안 보내주면 큰일 나지.
얘네들은 열심히 유튜브만 보고 있지.
딸내미들이 유튜브 안 한다고? 보고만 있다고?
아니, 안 해요. 보고만 있지.
진짜 땅속에 있는 건 안 얼었다.
안 울었어요.
근데 여기 게 가서 잡숴보면 알지만 여기 게 다른 데 거보다 맛있어.
응. 그럴 거야.
왜냐면 여기가 해발이 높고 원래 우리나라에서 고냉지 채소 중에 제일 맛있는 데가 대관령 안반데기, 횡계, 그리고 요 오대산 진부, 그리고 저 태백산 쪽, 그쪽 게 옛날부터 알아주거든.
응. 그니까.
예. 그래갖고 값도 더 비싸. 가격도 더 비싸다니까. 그거는 뭐 이렇게 크노?
그니까 뭐, 무시야.
응? 아니, 그만 뽑아. 이걸 어떻게 다 가져갈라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차에다 어떻게 다 실으라 그래.
나
차 갖고 와, 이제.
아는 언니 주려고 그랬지.
아이, 언니 다음에 와서 뽑아가라 그래요.
아유, 힘들어.
와서.
그래야 되겠어.
예, 와서 뽑아 그래. 이제 어차피 요 스님한테 공짜로 한 달살이 살면은 뭐 아는 분이 더러 가끔 한 번씩 올 거 아니에요.
응.
예.
그러게.
그럼 요 이삭죽기 여기 말고 또 다른 데도 있으니까 가서 이삭죽기도 좀 하고 그래야지.
응. 어이구, 진짜 이삭죽기 해서 먹어도 되겠네.
아, 여기는 자기만 부지런하면 당근 작업하고 나한테 가서 가면요, 당근을 한 가마니 더 주세요. 좋은 거를. 여기 당근이 맛있어. 아삭아삭한 게.
음.
그리고 사람들이 그런데 여기 거는 저장해 놓으면요 그대로 있대.
음. 근데 우리 여기 와갖고 오대산 와가지고 평창 당근을 샀는데 나는 안 샀는데 속았다 그러더라고.
예. 예. 예.
푸석푸석하디야.
그거는 그럼 여기 당근이 아니야. 그럼 그 장사하는 사람들이 다른 데 거 갖다 파는 거예요.
응.
그럼.
그니까 당근 아, 참 푸석푸석한 게 아니고 되게 너무 단단해가지고 맛이 없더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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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믹서기에다 갈아 먹고 이러면 좋다 그러던데.
응. 아니 뭐 당근 좋다 그래서 샀대. 근데 나는 안 샀거든요. 그 관광지 있잖아 거기에.
예.
난 안 샀는데 막 사더라고. 그래서 했는데 아, 얘, 나 당근 속았어 막 이러더라.
맞다. 따듬어 가지고 하는 게 좋겠다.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해갖고 딸내미 아들내미 좀 얼마나 잘 먹겠나.
잘 안 먹어요.
아, 요새 애들은 햄버거를 더 좋아하지. <laughs> 요즘 애들은 뭐 햄버거, 족발, 양념치킨 뭐 그런 거 좋아한대.
얘네들이 뭐 먹고 사는지 몰라.
예. 요즘은 그런 걸 좋아한대. 그런 걸.
전이면은 나이도 젊잖아요.
그때 좀 지금보다는 젊었었죠. 무하고 배추를 뽑고 성에 안 차갖고 대파를 뽑으러 가고 있습니다. 대파까지 뽑아요. 대파. 이게 세상에 말이 되나고 이거. 예? 저 선생님이 대파를 또 주신대, 공짜로. 이거 완전 공짜 아니에요. 완전 공짜.
봉지 놓고, 봉지 놓고, 주머니로 뽑아버려.
완전 공. 아니 저 집에 김장하는 데가 김장하는 건 안 도와주고 왜 여기 와서, 예, 그러나 뭐라 그러잖아요. 저 지금 내려오시면서 참나. 대파 노다지 오늘 노다지 캤다.
아이고.
아이고 너무 많이 뽑으면 나.
아니, 더 뽑아요, 더 뽑아.
아, 요것만.
아, 그 앞에 것도 뽑고, 그.
야,
아, 요것만, 요것만.
아니, 그 앞에.
파 맛있겠다.
아,
파가 아작아작 소리가 난다. 이야, 아삭아삭 소리가 나요. 야, 아삭아삭 소리가 나.
아이고. 막 뿌리가 너무 깊다.
저좀 더, 아, 곧 오신다네, 또.
이게
다 오셨어.
예, 예, 예.
맛있는 파요. 오. 여기가 본체, 여기가 스님이 계시는 안채라 그래야 되나 본체라 그래야 되나. 이게 안에는 들어가 보면 안 되고 살짝 여기 유리가 이래 돼 있습니다. 유리가 이래 돼 있어 갖고 여기서 차도 마시고 요 안에 스님하고 좀 친해지면 여기 들어가서 차를 마실 수가 있어요. 저기 안에 보면 찻잔이, 아유, 반사가 되고 잘 안 보인다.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이런 북도 있습니다. 그럼 고냥이가 이래 많어. 북도 있고, 뭐야 저 고냥이가. 그리고 장작, 여기 눈이 많이 와서 나무를 엄청 많이 해놔야 돼요. 여기 나무를 조금 해놨던 겨울에 얼어 죽어. 그러니까 여기는 시간만 나면 나무합니다. 이게 나무 장작이 봐, 이래 굵게 펴놨잖아. 이걸 그냥 아궁지에다 집어넣으면은 몇 개만 집어넣으면 밤에 뜨끈뜨끈한 게 아주 아랫목에서 푹 지져보면 아주 대끼리입니다. 대끼리. 예, 아주 좋습니다. 이건 뭐야? 이거는 뭐 배추가 말라 비틀어져 이래 있나? 와, 굴뚝도 있고. 이거 남의 집을 이렇게 막 이렇게 사진을 찍어도 되나 이거? <laughs> 야, 이 차 이거 엄청 오래된, 그 전에 아까 제가 얘기했지만 월정사 갔다 오다가 이 배터리가 뚝 떨어졌더라니. 이게 막 그때 비포장 막 월정사 저 안에 골짜기 좀 길이 그렇잖아요. 그래갖고 스님하고 저 월정사 위에 상원사 갔다 오다가 요 집에 내려와 보니까 이 배터리가 뚝 떨어졌더라고. 그래갖고 도로 찾으러 갔어요. 근데 이 떨어져도 차는 굴러가더라고. 시동이 걸려 있으니까. 야, 이 차가 아직도 있습니다. 완전 꼴통품차. 다 사갖고 이거 좀 봐, 이거.
아, 차 엄청 오래됐어요. 이거는 엄청 오래된 차입니다요. 여기서 요렇게 보면 아래가 요렇게, 아, 이거 뭐 잘 안 보이네. 이거 좀 멋있게 사진을 좀 멋있게 촬영을 하려니 이게 잘 안 되네 이거. 예, 요렇게 보입니다. 여기가 여자분들 있는데 저기 보이는 데가 남자들 있는데, 예, 그러니까 남자들이 있는 공간이 좀 초라하지, 여성분들이 있는 공간은 멋있는데 남자분들이 있는 데가 조금 딸려요. 예, 저기가 남자가 <laughs> 있는데요. 조금 딸립니다. 아, 조금 딸리잖아요. 조금.
하여튼 내가.